7월 29일 내가 택한 길로 가라. 고난이 내 나라와 통하는 유일한 길이라 생각하지 말라. 어여쁜 꽃들이 만발한 숲의 오솔길을 따라 내게 올 수도 있느니라. 새와 나비와 웃음과 생명을 주는 봄날의 따스한 공기를 다정한 친구와 동반자로 삼아 하나님 나라로 향하는 기쁨의 길을 걸을 수도 있노라. 그 길에 찬바람 생생 부는 황량함과 찔레나무 무성한 자갈만 있는 것은 결코 아니라. 내가 택한 길로 안내하리니 모든 것을 내게 맡겨라. 영적인 세계에서도 상반된 경험으로부터 바른 인식을 얻을 수 있노라. 모진 폭풍을 헤치며 삭막한 황야를 지나는 나그네에게 아늑한 고향집의 난로가보다 간절한 것은 없으리라. 따스한 햇살이 비치면 한껏 즐거워하며 경쾌하게 걸어라. 그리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 힘을 얻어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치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세상은 내 나라가 아니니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할 것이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나 곧 승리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라. 그리하면 승리의 기쁨과 평화가 내 것이 되리라.